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만나서 반가워요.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출발! 빵빵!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반짝반짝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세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는 어린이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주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을 믿는 친구들의 것이에요. 그런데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세요. 까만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 나라에 절대로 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을까? 하나님 나라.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을까? 하나님 나라. 우리 친구들 정말 기쁜 소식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 주셨어요. 와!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셔서 바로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사실을 믿는 친구들은 모두 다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고 하나님께서 꼭 꼭 약속해 주셨거든요. 하나님은 약속을 꼭 지켜주시는 분이에요. 예수 믿는 어린이 정말 멋져요. 이 세상 누구보다 더욱더욱 멋져요. 하나님 믿는 어린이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쑥쑥 자라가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어린이로 무럭무럭 자라가요. 우리는 하나님께 예예예 예배를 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감사해요. 아멘 아멘. 기도손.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들의 마음에 쏙쏙 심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멋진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